안녕하세요. 감정청소부입니다. 저는 매일 출근길에 천 원짜리 로또를 하나씩 사요. 주말을 빼면 한 달에 이만 원쯤 쓰는 셈이죠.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로또에 당첨될 거라고 기대하진 않아요. 저한테 그 로또는 희망보다는 액땜이에요. 오늘도 힘든 일 안 좋은 일 없이 지나가라. 그 마음을 담는 거죠. 기댈 사람도 위로해줄 사람도 마땅치 않으니까 저는 이 천 원짜리 종이에 제 하루의 불안을 살짝 올려놓고 오는 거예요. 그러고 나면 왠지 마음이 조금 덜 무겁고 하루를 덜 걱정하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오늘도 제 작은 불안을 로또에 담아버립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버리고 싶은 불안을 버려주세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로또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네, 다 버리셨나요? 오늘도 감정 청소하는 시간, 감정청소부였습니다.